주술.
총 공격을 시작!
낙엽이 지는 게
뇌강이 애처롭구나. 연령, 식량.
지금 정멸의 시간.
주술, 식량.
내가 모두
바람을 타고 구름.
진실의 눈동자. 연령, 식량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 도망칠 수 없다.
총 공격을
일어나라.
끌었네, 끌었어. 사부의 창수를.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
무념 단절. 징벌의 빛.
이깟 상처 따위!
누룽지야.
일어나라. 낙엽이 지는 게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 징벌의 빛.
이깟 상처 따위!
구름이 숨고 길어.
번개는 물러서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 헛! 헛! 고용 간파.
번개 섬광.
일어나라. 핫!
총 공격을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
내광천도.
무념 단절.
단재의 이름 좀 쉬어.
식량, 연령, 주술.
핫!
뇌강이 애처롭구나. 연령, 주술, 식량.
구름이 숨고 기력.
아가씨의 뜻대.
바람을 타고
솟구쳐라. 가자. 부탁해.
일어나라.
연령, 주술, 진실의 눈동자. 연령, 식량, 연령.
아묘의 환상.
핫! 낙엽이 지는 게
심해의 가호. 단재의 이름 좀 쉬어.
핫! 낙엽이 지는 게
이게 해산을 멸하는 힘이다.
레이븐 어디? 솟구쳐라. 걱정 마.
비켜!
나와라 우주!
눈 크게 뜨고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을 타고.
창의의 약속.
배
천지 우주를 창조하고.
겨뤄.